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산림기술사 공부 모임입니다. 아, 또 이제 <clears throat> 쉬지 않고 공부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 보이는 어, 영상의 그림은 식생토낭 쌓기입니다. 식생토낭 쌓기 이 단이죠, 이 단. 식생토낭 쌓기는 아, 우리가 아, 임도 사업지, 그리고 사방 사업지, 그리고 산지 사방지, 뭐 계류보전 사업지, 그리고 공장, 뭐 채석, 채석장, 채석 채광장, 어, 복구지, 뭐 이런 많이 쓰이죠. 심지어는 또 어, <clears throat> 복원지, 식생 복원지에서도 사용을 많이 합니다. 어, 식생토낭은 어, 쓰이는, 어, 사용하는 그런 장점이 있고, 이제 어, 사용처에 따라서, 어, 사용처에 따라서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습니다. 우선 장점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식생토낭은 검은 자루, 검은 자루에, 에, 검은 자루에 어, 종자가 아, 부착이 되어, 내부에 부착이 되어 있는 그런 하나의 에, 자루입니다. 아, 그러니까 가볍죠. 어, 운반이 용이하고, 어, 제작 설치하기가 아, 가볍습니다. 그리고 식생, 식생토낭 안에 에, 흙을 넣어서 시공함으로 인해서 현장에 흙만 있으면 되고, 어, 노동력, 인부만 있으면 되고, 삽이나 괭이, 아, 그리고 식생토낭만 있으면은 기슬막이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어, 토사의 침식, 어, 붕괴 방지용으로 어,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단, 단, 어, 콘크리트 옹벽, 어, 또 뭐 개비연, 사각철망태 옹벽, 원형 돌망태 옹벽 이런 것에 비해서 가장 경구조물에 속합니다. 경구조물에, 가벼운 구조물이죠. 그러니까 시공 시, 어, 시공 대상지 선정에 있어서 어, 매우 신중을 기해서 설계도 해야 되고 시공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식생토낭은 어, 그러니까 현장에 자재 운반이 철근이라든가 돌 이런 운반이 어렵다든가, 아, 돌이 또 없다든가 그럴 때에 어, 많이 쓰이는, 어, 기슬막이용으로도 쓰이고요. 옹벽 대용으로도 쓰이고요. 어, 임도에서 어, 옆도랑 측구 보호공, 낙차공으로 쓰이기도 하고요. 쓰임새가 많습니다. 단점은 무엇일까요? 단점은 어, 영구적이지 않다 이겁니다. 어, 어, 너무 그 체움, 그 식생토낭 안에 흙을 너무 많이 붓는다든가, 사질 양토를 보여야 되는데, 어, 또 필-, 불필요한 자갈이 들어갔다든가, 그럴 때에, 어, 중력에 의해서, 어, 파손, 찢어짐, 어, 훼손의 염려가 있다는 것이죠. 어, 영구적이지 않다. 단점. 아, 두 번째, 에, 식생토낭에, 에, 종자가 고사되어 있는 경우 피복이 되지 않습니다. 아, 활착이 되지 않죠. 그러면 검은 자루가 이렇게 산속에 있으니까, 어, 경관상 보기가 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리원 현장 대리인은 식생토낭을 갖다가 반입할 때 반입된 종자가 그 안에 부착이 되어 있는 것이 종자의 종류가 무엇인지, 어, 우리나라의 에, 토종 종자인지 외래 종자가 섞여 있는지들, 그 종자를 넣어서 이 식생토낭을 만든 지 얼마나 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다 품질, 에, 테스트를 해야 되고 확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종자의 활착이 안 되어 있을 때는, 어, 시커먼 그런 식생토낭이 산중에 있으니까 미관상 보기 좋지 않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항구적이지 않다. 두 번째는, 어, 활착이 되지 않으면은, 어, 경관상, 어, 보기 좋지, 보기 좋지 않다. 세 번째, 어, 중구조물로 쓰이는데 불, 어, 불합리하죠. 불, 부적합하죠. 중구조물로 쓰이는데 경구조물에만 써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데 가면 식생토낭 갖다가 칠 단, 팔 단, 구 단까지 막 쌓는 데 있는데, 아, 그건 잘못된 것이죠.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시공 방법에 대해서 구조도를, 단면도를 보겠습니다. 아, 이제 뭐 많이 봤으니까 아실 테니까 이번 시간에는 그 연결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연결판. 그 그림에 자세히 보여드리면 꺽쇠처럼 된 쇠가 있습니다. 꺽쇠처럼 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 위에 식생토낭하고 밑, 밑에 식생토낭을 갖다가 이렇게 견고하게 부착하도록 하는 연결판이 있습니다. 때로는 시공하는 데 가서 이렇게 해체를 갖다 감리하다 보면 연결판이 없는데 그건 설계가 없어서 그랬어요. 그러면 안 되는 것이고요. 아, 저건 식생토낭과 식생토낭을, 아, 결속을 갖다가, 아, 견, 어, 견고하게 하는 것이니까 꼭 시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연결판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또 이 식생토낭도 다른 그 옹벽하고 가-, 옹벽처럼, 어, 기초 지반을 고른 다음에 부등치마를, 어, 방지하기 위해서 충분히 원지반에 앉혀야 되고 다짐을 해야 되죠. 그리고 식생토낭을, 어, 시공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기초 다짐 후에 그 연결판을 기초 지반에 설치한 다음에 그 식생토낭을 일 탄 쌓고 충분히 눌러주고 그 다음에 단 쌓기 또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견고성을 강화시켜야 됩니다. 어, 또한 그 속체험 토사는, 어, 사질 양토를 사용해서 녹화가 용이하도록 해야 됩니다. 그 안에 식생토낭 안에 자갈이 들어간다든가 뭐 낙엽이 들어간다든가 나뭇가지가 들어간다든가 뭐 이렇게 되면, 어, 종자가, 아, 발화가 되지 않으니까, 아, 녹화가 안 되는 것이죠.
아, 토낭의 쌓기 형식은 켜쌓기 상태로 어, 어긋나게 쌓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모서리는 직각이 되도록 충분히 다져가면서 어, 실행을 해야 되죠. 아, 또 그리드를 설치할 경우에는 아, 그리드 설치 높이까지 그 양질의 토사를 채운 후 충분히 다짐을 하고 아, 그리드 설치 후에 연결판의 돌기, 그 돌기였습니다. 뾰족 나온 부분, 돌기와 그리드가 잘 결합할 수 있도록 어, 주의해서 시공을 해야 됩니다. 아, 우리가 식생토낭은 현장에서 엄청 많이 쓰이는 공법 중에 하나이고 이동이 편리, 편리하고 아, 시공이 편리하기 때문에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또 어, 사방공법에서 또 어, 식생토낭을 어, 사용하게 되면 효과도 많이 보는 어, 기능도 많이 발휘하는 그런 하나의 공법이기 때문에 아, 이번 시간에는 식생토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